파리의 여인에 있던가요? 그 작가가 참 발상을 잘한 것 같아요. 내가 너를 사랑하는데 그냥 사랑해라고 표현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작가의 발상은 상대방의 손을 갖다가 자기 가슴에 대고 뭐라고 그럽니까? 너 여기 있어. 참 멋있는 표현 같아요. 너 사랑해 이런 게 아니라 너 내 안에 있어. 참 우리 자기의 이게 왼손이죠. 오른손을 갖다가 왼손에 잡고 자기 가슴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내 안에 예수님 있어. 예수님 내 안에 있어. 며칠 전에 제가 하나님 앞에 묵상을 할 때에 뭐 평상시에도 느꼈지만은 예수님이 내게 딱 안에 있다는 게 딱 느껴졌어요. 참 감사하고 뿌듯하고 누군가 내 가슴 속에 딱 와 있을 때 뭐라 그럴까요? 꽉 찬 느낌? 세상을 다 얻은 느낌. <clears throat> 우리 예수님이 우리 가슴에 오면 다 해결됩니다. 삭개오의 그 부자이면서 물질도 많고 부러움이 없었지만은 그 공허한 마음을 달랠 길이 없었어요. 그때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그 집에 들어갔을 때에 예수님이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는데 삭개오는 지레 자기가 알아서 정리를 합니다. 내가 다른 사람의 것을 토색하거나 그랬으면 내가 네 배를 갚고 내 재산을 절반을 뚝 잘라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겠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주님이 오셔서 그래요. 주님이 내 마음속에 오면은 불가능했던 일들이 이루어집니다. 주님이 내 안에 오시면 세상에 다른 거 다 없어도 될 만큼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I'm not want the more. 난 더 이상 원하는 게 없어요. 더 이상 원하는 게 없대요. 그런 만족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이 오시면은 그렇게 만족하는 거예요. 베데스다 연못가에 많은 병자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열악한 병자, 그 누구도 친구가 있어서 물이 동할 때 넣어주고 그 누구도 힘이 있어서 걸어서 뒹굴어서라도 들어가는데 이 38년 된 병자는 아무런 능력도 없고 이웃도 없고 어떤 조건도 환경도 없었던 거예요. 그에게 예수님이 오셨을 때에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세상이 변한 겁니다. 오늘 우리 속에 예수님이 오신다면 우리는 변할 거예요. 하루가 다르게 변해지고 오늘 하루를 대하는 내 모습이 틀려질 겁니다. 예수님 모시기 바랍니다. 아침마다 일어나서 가슴에 대고 고백을 하세요. 예수님 내 안에, 예수님 내 안에. 아, 오늘도 바빠. 스케줄이 바쁘고 오늘 일정이 바빠. 일정이 내 안에. 아니죠? 예수님 내 안에. 예수님 내 안에 있으면 우리 교회가 달라질 줄 압니다. 평범했던 삶이 확 바뀌어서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38년 된 병자에게 그런 기적이 일어날 줄 누가 알았겠어요? 예수님 오시면 가능합니다. 예수님 오시면 돼요. 예수님 오신 사람마다, 모신 사람마다, 가슴에 있는 사람마다 다 변화가 일어나고 일상이 변했어요. 인생이 변해버렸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오시고 마음의 뿌듯함으로 매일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내복음서에 나오는 예수님의 가난 얘기를 참 좋아해요. 왜냐하면 실제로 예수님이 2000년 전에 다녀가셨을 때 어땠을까, 이 말씀하시는 분위기, 이 계셨던 분위기는 어떨까 하는 궁금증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셨는데 항상 사람들의 귀는 예수님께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가 하도 센세이션을 불러일으키고 항간의 소문이 자자한 분이기 때문에 그분이 지금 어디 있는지 무엇을 하는지 이게 소문을 귀를 기울이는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버나움의 한 집에서 들어갔는데 역시나 다를까 많은 사람이 모여드는데 집안에는 물론 안방, 건너방, 앞들 모든 데 다 꽉 찼는데 그 집 대문에까지 꽉 차서 더 이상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상황 중에 한 중풍병자가 네 사람에 의해서 침상째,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침상째 예수님 앞으로 나가면 난다는 믿음을 가지고 왔는데 가서 보니까 상황이 그렇게 된 거예요. 들어가기커녕은 대문에 벌써 들어갈 수도 없어요. 응신할 수도 없어요. 너무나 꽉 있어서. 이스라엘의 집은 슬라브 지붕이에요. 지붕들이 석회암으로 다 이렇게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흙벽으로 다 했잖아요. 흙벽으로다가 발라가지고 하는 것처럼 석회암을 발라가지고 집을 지었는데 그 옥상은 슬라브로 만들어서 거기다 쉬기도 하고 곡식을 널기도 하고 일을 하는 앞마당과 같은 역할을 했던 거예요. 근데 그 옥상은 문은 대부분 계단은 요즘같이 안에서 설계를 한 게 아니라 바깥으로 돌아가지고 바깥으로 이렇게 계단이 나 있었어요. 그러니까 중풍병자 그 네 친구들은 그냥 돌아갈 수가 없어서 대단한 용단을 낸 거죠. 대단한 아이디어를 내서 바깥으로 향하는 계단으로 올라가서 그 슬라브 지붕을 뜯은 겁니다. 꿍꿍하고. 우리같이 이렇게 세멘으로 된 그것이 단단하지를 않죠. 석회암은, 석회석은 그냥 뜯은 거예요. 예수님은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데 꿍꿍 소리가 나더니 먼지가 부스럭부스럭 쏟아지지만 점점점 더 넓어지더니만 웬 침상이 위에서 으쌰으쌰 조심조심 하더니만 침상이 내려오는 이 희한한 광경을 보시게 된 거예요. 그 광경을 보시고 우리 예수님은 알아차린 거죠. 아하, 이렇게 됐구나. 그걸 보고 아하 하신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소자야, 네 죄사함 받았다. 단한 거예요. 여기서 소자라는 말은 작은 자야, 아이야 뭐 이런 뜻이 아니라 굉장히 친근한 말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이럴 때 여자여 할 때 우리말로 해석하면 굉장히 무례하잖아요. 엄마한테 여자야 이게 무슨 말이냐. 구나이라는 굉장히 친근한 말인 거예요. 그런 소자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내가 너의 마음을 다 안다. 내가 그렇게까지 저 지붕을 뚫기까지 이렇게까지 해야만 했던 그 사정을 다 안다. 사랑하는 아이야. 요런 뜻이에요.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한번 우리가 세 가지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 중풍병을 맞아서 얼마나 심했는지 자기 혼자는 갈 수가 없어서 여기에 보니까 지붕을 뜯은 정도로 아마 적극성을 가진 사람인 거 보니까 친척 아니면 친구일 것 같아요. 그렇죠? 그들에게 도움을 청해서 주님 앞에 나옵니다. 첫째, 이는 집에 있어서 내가 병들었는데 주님이 하나님이시라면 왜 나를 모를까? 왜 안 찾아올까? 내가 괴로운데, 내가 어려운데 왜 하나님은 나를 안 찾아올까? 내가 시험에 들었는데, 내가 삐졌는데 하나님은 왜 안 찾아올까? 내가 빚을 졌는데, 내가 저 사람하고 관계가 안 좋은데 하나님은 왜 안 찾아와서 내게 이 마음을 팍 안 풀어줄까? 이게 우리들의 이기적인 마음이에요. 나 성경 어디를 봐도 우리는 꼭 볼 수 있는 게 있어요. 38년 된 중풍병자, 그는 여기 왔죠. 베데스다의 못가에 오랫동안 누워있던 그 병자를 제외하고는, 그리고 또 누굽니까? 열병에 앓아서 옴딱살싹 못하는 베드로 장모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예수님은 찾아가서 고친 사람이 없어요. 다 어떤 사람들이냐? 문제가 있을 때, 힘든 일이 있을 때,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죽게 되었을 때 주 앞에 나오는 사람들이었어요. 다시 말해서 주님은 주님께 찾아오는 사람을 상대했다는 얘기죠. 그것도 그냥 상대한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무리져서 따라다녔어요. 예수님 구경 좀 하자. 어떻게 됐나? 혹시 콩고물이라도 팥고물이라도 내게 떨어지지 않을까? 이러고 따라다니는 사람들. 그 사람에게 역사 안 했어요. 누구에게냐? 예수님 눈에 날 정도로, 관심을 끌을 정도로 주님을 찾아가는 사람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불평 원망하죠. 불평할 만해요. 원망할 만해요. 하나님도 그거 아셔요. 근데 그들에게 불뱀을 보내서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을 물게 만들었어요. 하루에도 수만 명씩 죽어갑니다.
모세에게 얘기하죠. 장대에다 구리뱀을, 놋뱀을 높이 매달아 달아라. 그걸 보는 사람은 살 것이다. 근데 사람은요, 사악한 사람은 아예 사악하기로 작정을 한 것 같아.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은 아예 안 믿기로 작정을 한 것 같아. 방향을 아예 잡아놨어. 그거 안 바라보는 사람은 작정을 하고 안 바라봐요. 끝까지 거 본다고. 하나님은 주님께 시선을 돌리는 사람을 살리십니다. 그분에게 나아가려고 노력하는 사람을 살리십니다. 우리는 어떤 문제를 놓고 주님 와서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이게 아니라 내가 가야 되는 거예요. 주님은 그 사람을 도우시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게으른 속에서 주님 와주세요, 나 도와주세요, 내가 도움받는 장소로 가야 되지 않을까요? 삭개오를 보십시오. 주님이 그리로 지나가심을 알고 미리 앞에 가서, 주님이 지나가실 자리 앞에 가서 자리하고 있는 거예요. 나무에 올라가는 거예요. 이 믿음을 보시고 삭개오야 내려와, 내가 네 마음 알아. 그냥 적극적으로 하느님, 그냥 누워서 입 벌리면 감 떨어질 줄 알고 있는 사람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복을 받고 응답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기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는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찾아가는 거예요. 적극적인 거예요. 주님이 내게 오시겠지, 내 마음 아시겠지. 알아도 주님은 안 가세요. 누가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말 듣고도 안 가시잖아요. 이틀을 더 유하시잖아요. Delay 하시잖아요. 주님은 우리가 있어야 할 것을 다 하시고 해결할 것을 다 하시고, 그러면서도 자꾸 자꾸 delay하고 자꾸 자꾸 발뺌하고 모른 척 하시는 이유는 우리들의 믿음을 진짜인지 아닌지 테스트해 보기 위한 겁니다. 우리들은 우리의 믿음을 위해서 나아가기커녕은 와서 도와달라는 거예요. 나는 한 발짝도 가기 싫으니까 주님이 계시면, 살아계시면, 진짜 하나님이시면 날 도와줘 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제 친구 전사가 옛날에 그랬대요. 자기 친척들이 그래서 자기 형제들이 예수님을 믿고 자기한테 자꾸 예수님을 믿으라고 그러는데 도대체 이게 화가 난다는 거예요. 이 병신들이 하나님이 어디 있다고 저 지랄인가? 어? 내가 화가 나가지고 화가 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랬대요. 어느 날 가겠다고, 내가 교회 가겠다고 그래놓고 가놓고 나서 뭐라고 그러냐면 기도할 때 하나님 계시면 해봐요. 어? 한번 있으면 해봐요. <laughs> 막 화가 나가지고 하나님 앞에 땡깡을 부르는 거예요. 그냥 기도하는데 한번 있으면 당신 해봐 해봐. 있는지 없는지. 하나님이 그 머리를 쥐어짜고요, 그대로 성령을 부어주시는데요, 입부터 획가닥 돌아가더니만 그 많은 사람들이 떼굴떼굴 굴러다니면서 성령을 받아가지고 창피를 톡톡히 받았다고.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땡깡 부려서는 안 됩니다. 또 그 사람처럼 또 우리도 한번 있으면 해봐, 그러면 안 됩니다. 어쨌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믿음이어야지 주님 와서 도와주세요, 이 믿음이 아닙니다. 성경 어디에 보아도 은혜를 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사람은 내가 나아가서 대시하는 사람이에요. 오늘 이 중풍병자는 자기가 병들었다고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어찌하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갔어요. 나아갈 때 길이 열리는 거고, 내가 나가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 주시는 거고, 내가 하나님 앞에 가서 액션을 취할 때 하나님께서 거기에 맞는 복을 주시는 것이지. 두 번째 한번 이런 모습을 봅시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이 가만히 보니까 쿵쿵 소리가 나더니 먼지가 수수수수 떨어지더니만 점점 구멍이 넓어지더니만 웬 침상이 이런 세상에 이런 일이 하고 툭툭툭 떨어지는 모습을 보고 아하 라고 하셨어요. 우리는 이 비슷한 예를 또 보죠. 혈루병 여인이 8년간을 12년간을 피를 쏟는 속에서 온갖 병원을 다 다녀보고 의원을 다 다녀보고 힘든 속에서 기진맥진한 속에서 그래도 예수님 앞에 가면 산다는 소문을 듣고 갔는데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도저히 가까이 갈 수가 없던 거예요. 그 수많은 무리를 헤치고 밀치고 하면서 내가 저 옷자락만 붙잡으면 날 거야 라는 믿음을 가지고 간신히 다시 밀렸다가 밀다 밀렸다 밀다 예수님의 모습을 꽉 잡았어요.
수많은 사람이 몰려다녔기 때문에 예수님의 옷자락 스치는 거는 이건 뭐 흔히 다반사겠죠. 근데 예수님이 딱 얼음 하더니만 뭐라고 하셨느냐? 누구야? 내 옷에 손을 댄 사람이 누구야? 예수님의 제자들은 뭐라고 그랬죠? 아, 예수님 이 많은 사람 밀치는 거 보세요. 그냥 미쳐진 거예요. 아니다. 누군가가 그 속사정을 가지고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다. 굳고 찾는 거예요, 예수님은. 왜 그랬을까요? 그 상황을 아시는 거예요. 그 처지를 아시는 거예요. 왜 만졌는지 그 속사정 뒤안길을 모두 다 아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가 아 할 때, 울을 때에, 슬퍼할 때, 소리를 지를 때 그 소리가 무슨 소리인지, 왜 침상을 끌어내렸는지를 다 아시는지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속사정을 다 아시는 거예요. 누가 내 옷에 손을 댔느냐? 사람은 아니에요. 우연이에요. 아니다. 나는 안다. 그 사람을 찾아야 되겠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왜 기도하는지를 아십니다. 우리의 모든 상황을 보시고 왜 그런지를 아십니다. 이 상황을 보고 우리 주님께서는 이 중풍병자에게 나음을 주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났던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께 나왔던 모든 사람들은 이런 의지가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의지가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어떤 의지입니까? 장애물을 뚫고라도 나가려는 의지가 있는 사람들. 아유, 사람들 그냥 많으니까 그냥 다음에 옵시다. 그냥 다음에 옵시다. 오늘은 좀 날이 아닌가 봐요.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은 포기할 줄 모르고 나오는 사람들이죠. 우리 적어도 여기 이 중풍병자와 같은 응답을 받기 원하시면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의지를 갖다는 어떤 의지입니까? 장애물도 뛰어넘을 수 있는 의지예요. 장애물이 놓여 있다고 그래서 아이고 갑시다, 오늘 날이 아닌가비요, 다음에 옵시다, 가는 게 아니에요. 어떤 방법으로든지 나가리라 하고 방법을 강구하는 거예요. 저기 옥상 있잖아, 저기 계단 있잖아, 뚫으면 되잖아.
그러나 많은 장애물들이 우리의 의지를 방해해요. 우리의 믿음을 포기하게 만들어요. 골리앗 같은 사람이 나서 으르렁대면 어휴 무서워하고 도망가고, 철벽 같은 성벽이 가로막아 있으면 뛰어넘을 수 없다고 그러고 불평하고 도망가는 게 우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쉽사리 우리에게 응답을 주지 않습니다. 골리앗 같은 사람을 세워놓아서 겁을 주기도 하고요, 엄청난 거리를 느끼게 해서 포기하게 만들고요, 수많은 사람에 둘러싸여서 겹겹이 둘러싸여서 뚫지 못할 것 같은 상황을 보게 만드십니다. 거기에다 두고 믿음이 있는 사람은 그 무리를 뚫고 가는 것이고, 믿음이 없는 사람은 뺏고 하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에요. 그걸 보고 우리 주님은 그 안에 계시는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에 밤을 좋아했어요. 왜 밤 줍는 재미가 있어. 밤을 까다가 손도 찔리고 어떤 때는 막 또 이렇게 하다가 그냥 밤송이가 머리에 쿵 떨어져가지고, 옛날에 우리 머리가 다 짧았잖아요. 빡빡머리였잖아요. 기생충 때문에 그랬나? 거기에 딱 떨어지면 그 가시가 있어도요, 그 가시를 뚫고 까고 그 안에 알맹이를 먹는 재미. 주님께 나가는 데는 가시가 있어요. 장애가 있어요. 이것을 다 우리는 뚫고 나가는 게 믿음이에요. 있다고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리라. 기도하려고 보면 아, 오늘 피곤해. 그 피곤한 게 장벽이에요. 피곤한 게 대문안까지 막고 있는 무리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오늘 예배하리라. 예배하는데 또 오늘 중요한 일이 생기네. 하나님 중요한 일을 딱 갖다 놓고 방 막아 놓으셔요. 예배야 뭐 매주 있는데 뭐. 하나님이 평생에 그 한 번 그 시간은 테스트하면 어떡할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한 일을 작정하고 있다가도 어떤 일이 가로막히면 다음에 내 속에 내재 있는 게으름이나 환경적으로 있는 모든 요인들이 나를 막고 있을 때가 많아요. 그러나 우리 기억합시다. 내가 마음 먹고 하나님 앞에 믿음의 표대를, 목적을 정하면 어떤 장애물이 있어도 여기에 있는 병자같이 기어코 나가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그 사정을, 그 의지를 아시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를 안다. 그냥 우수수 떨어져서 그냥 떨어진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적극적으로 어떤 믿음을 가지고 어떤 갈급함을 가지고 어떤 소원을 가지고 왔는지 내가 알아. 내 죄사함을 받았다. 주님의 선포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까지 나가야 돼요. 중간에 많은 장애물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우리는 다니엘의 기도를 합니다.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겸비하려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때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천사에게 얘기합니다. 다니엘이 겸비한 마음을 품고 기도했다. 빨리 응답을 갖다 줘라 했는데 다니엘이 20일을 다 채웁니다. 그때 천사가 헐레벌떡 다니엘에게 와요. 다니엘아, 다니엘아, 내가 왔어. 응답을 가지고 왔어. 근데 내가 기도하는 첫날 하나님의 응답을 보냈는데 중간에 누가 바사군이 막았대요. 사단의 세력이 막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20일 걸렸다. 이게 영적으로 뭘 얘기해 주고 있습니까? 우리가 기도를 해도 바로 응답이 되지 않는 겁니다. 많은 과정이 있는 거예요. 장애물이 있는 거예요. 쉽게 기도했다고 내 소원이 하나님과 봐줬다고 금방 이루어지면 누구나 다 할렐루야죠? 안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과정을 뛰어넘을 줄 알아야 돼요. 사단이 막고 있는 과정, 하나님이 시험하는 과정, 내 믿음을 테스트하는 과정, 이 모든 과정이 반드시 앞에 놓여 있고 그 후에야 존귀한 응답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 어떤 기도 제목이 있나요? 목적이 있나요? 그를 위해서 우리는 그것이 자연적으로 이루어질 때까지, 때가 되면 이루어지겠지, 어쩌다 보면 이루어지겠지. 우리는 죽을 때까지 안 이루어질 수 있어요. 내가 적극적으로 주님 앞에 가서 대시를 하고 그분의 눈앞에, 그분의 마음에 들지 않으면 이 응답은 죽을 때까지 아무런 변화 없이, 응답 없이 죽을 때까지 갈 수 있어요. 그러나 진짜 살아계신 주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적극적으로 대시를 한다면 거기부터 응답의 방향은 열린 겁니다. 그럴 때 그 과정은 쉽지 않습니다. 어디를 봐도 하나님께 축복을 받고 응답을 받는 과정은 쉽지 않습니다. 이거는 왜 각오를 해야 돼요? 하나님이니까, 내가 사랑하는 자녀니까 응답해 주실 거야. 단순한 이 마음으로 그냥 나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귀하면 귀한 것일수록 거기에 상응하는 과정을 거치게 만들고 대가를 치르게 만들고 좋은 대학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실력이 있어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응답을 받는 것이 귀하면 귀한 것일수록 우리는 과정을 각오해야 합니다. 그때 어떤 장애가 있어도 적극적으로 나가는 주께 인정을 받는 이 믿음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때야 응답이 있는 것입니다. 기도합시다.